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된 아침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님의 다스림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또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아멘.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의 위치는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선포된 직후입니다. 동시에 공생애의 시작으로의 전환점 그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이 충만하여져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마귀에게 시험을 받기 위해 광야로 가셨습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의지할 것도 쳐다볼 것도 기대할 것도 없습니다. 오직 위에서 내려오신 은혜로만 살 수 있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렇기에 광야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는 것이 필수 불가결한 곳입니다. 더욱이 40일이라는 시간은 물리적으로도 분명 힘든 시간이지만 구약 성경의 배경에서 40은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출애굽기 24장 18절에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을 때 시내산에 올라가서 준비한 기간이 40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되기 위해 광야에서 보낸 시간도 40년입니다. 또 오늘 예수님도 공생애의 전환점에 서서 준비하는 시간이 바로 40일입니다. 광야는 준비하기에 가장 적합한 장소입니다. 또한 마귀 입장에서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연약해져 있는 그 순간을 뒤흔들고 싶은 장소입니다. 오늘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광야로 나아가셨을 때 마귀의 시험을 받습니다. 사탄은 요한일서 2장의 표현을 빌린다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그리고 이생의 자랑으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때 사탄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마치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완벽하고 빠르게 쉽게 하는 것이라며 예수님을 유혹하고 속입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유혹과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답변하십니다. 육신의 정욕에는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으로 안목의 정욕에는 신명기 6장 16절의 말씀으로, 이생의 자랑에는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으로 마귀를 이기십니다. 예수님은 생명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였고 또 선포하셨습니다. 사탄은 인간의 가치가 떡만 있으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없음의 가치 반영입니다. 이것은 사탄의 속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있음이 나를 존재하게 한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내 생명의 안전을 담보로 믿는 분이 아니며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납득에 좌우되는 분이 아니라고 스스로 계신 하나님, 모든 것의 시작이고 내용이고 방법이고 완성이다라고 예수님은 대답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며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가장 영광된 자리이며 인간의 최고 가치 지점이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대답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알지 못했을 때도 실패했을 때도 하나님은 나와 관계를 끊지 않았다. 아니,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고 사랑하는 딸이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계십니다. 너 하나님의 형상아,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영광아, 이렇게 존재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영원한 약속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담아내는 것입니다. 해보는 것입니다. 내가 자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 닮아가고 자라나야 합니다. 성숙해져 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받고 나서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그리 아름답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은혜 받는 자리를 사모하십시오. 은혜를 담아내기를 소망하십시오. 오히려 은혜 받아서 마주한 어려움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말씀 앞에서 정직함으로 주님 앞에 서십시오. 수많은 이야기는 뒤로 하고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능력 되신 하나님의 말씀 붙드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의 경륜과 은혜가 넘치는 삶이 증거되는, 고백되는, 넘쳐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말씀과 은혜를 잊지 않고 싶습니다. 또 은혜로 말미암아 시험을 마주하게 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않고 그 말씀을 담아내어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